또 넘어가겠습니다.
네.
패밀리 레스토랑이니까 엄마께 안부 전화하기. 동시에 엄마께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가장 빨리 받으시는 분이 딱 한 입만입니다.
네. 어, 어, 예. 빨리 받으시는 분이? 하나, 셋.
둘, 셋.
어, 잠깐만, 꺼봐, 꺼봐, 다시 꺼. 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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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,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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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왜, 왜, 왜?
왜, 왜, 왜?
나 버튼이 안 먹었어, 지금.
아, 이러면 반칙이지, 야!
아, 그런 게 어딨어.
눌러, 빨리 눌러, 눌러.
해.
난 지금 한참 걸려서 봤어.
어머, 엄마는 컬러링도 다르시네.
받지 마요. <laughs> 제발.
엄마 제발 바빠라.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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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
아, 너, 너.
어, 예, 한번 들어가요. 잠깐만 이따 전화할게요.
여보세요?
또 제발 또 와.
예.
어, 뭐 하세요?
오케이.
엄마, 엄마 좀 어, 여보세요?
어.
어, 엄마 좀 더 다시 할게.
쉬고 있어.
아, 아.
있어봐, 봐봐. 엄마?
태연인 서초동 갔어?
우리 엄마 안 받는다.
어, 엄마 뭐?
어, 태연이 조금 전에 서초동 갔어.
어, 아, 지금 맛있는 녀석들 중이거든.
어, 엄마 좀 이따 갈게.
아, 어, 그래.
어, 녹,
너 녹화 중에 어떻게 전화를 다 했어?
잠깐만.
어, 아니, 녹화 중에
너무, 너무.
음.
전화를 해가지고, 어, 엄마 중에 전화를 빨리 받는 사람이 못 먹는 건데,
응. 네가 뭐 먹게 됐어?
어, 엄마 내가 못 먹게 됐어.
아니야, 이거 다시 또 따져.
엄마도, 엄마 지금 웃음이 나오세요?
너 다시 따져야 돼.
엄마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?
엄마가 아마 저기 마음속으로 네가 조금 덜 먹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나 보다, 야, 이게 속마음을.
그런가 보네.
어,
아, 알았어요.
야, 좋아. 너 이따가 그러면은 집에 와서 맛있는 거 먹어.
어, 어, 알겠어.
아, 집에 계시는구나.
엄마 술 먹고 들어가.
응, 그래, 일 잘하고 오고, 옆에 있는
어머니 건강하세요.
네.
친구들한테, 응, 안부 전해주고.
안녕.
네, 어머니 건강하세요.
근데 이거는
오.
야, 이거 좀, 너
좀, 조금 찝찝합니다.
그렇죠.
제가
이거 여기가
찝찝하지 않아?
이거는 예, 아니.
무려 한 이십 초 이상 늦게 걸었어.
그리고 사람을 바꾸죠.
아, 좀 찝찝해요?
찝찝하죠. 많이 찝찝해요.
아, 사람을 바꾸자.
세훈 씨랑 동현 씨랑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가장 빨리 받으시는
네, 네.
어.
분이
한 입만입니까?
그렇죠.
예, 한 입만 할게요.
자,
자, 같이
또 거세요. 이번엔 좀 확실하게 거세요.
꾹, 꾹 눌러, 꾹 누를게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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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됐어요?
시작.
눌렀어요.
오케이. 스피커.
원래대로 해, 원래대로 받지 마, 그냥.
아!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대박.
그래, 뭐 하고 있어?
와, 미묘하게 얘가 빨랐다.
뭐 해?
미묘하게.
뭐 하고 있어?
어.
진짜?
어, 미묘하게 얘가 조금 빨랐다.
오케이, 들어가요.
태, 태은이 데리고 가고 있어? 오늘 스테이크 먹으러 온다 그랬잖아.
네.
그래서 전화 빨리 받으면 한 입만인데. 야, 너도 왜 웃어? 엄마도 웃더니.
어, 그렇게 많이 먹었으니까 그만 먹어도
아,
어제 많이 먹었대?
어제 얼마나 먹은 거야?
짜증나.
어저께, 어저께 여의도에 삼십 분 간격으로 내 카드 써가지고 문자 날라왔잖아요.
어제 뭐 많이 먹었나 본데.
야, 조용히 해.
여의도에서 삼십 분 간격으로 날라왔대.
삼십 분 간격으로 식당이 날라왔대.
뭘 먹어?
육개장 먹고 삼십 분 만에 쌀국수
야, 엄청 먹구만.
조용히 하시오.
육개장 먹고 삼십 분 만에 쌀국수 먹었대.
형, 형수 여기 오자마자 똥 쌌어요, 이 형. 이유가 있었네, 씨.
여보세요?
삼십 분 만에 또 편의점 가가지고 또 팔천구백 원 갖고
야, 이거. 야, 방송이야, 조용히 해. 어.
종종 전화해주세요. 저 김진현에 대해서 얘기할 거 굉장히 많아요.
아, 안녕.
어, 그래, 한번 나옵시다. 어.